유천극장, 옛날에 여기도 이곳이 유일하게 이렇게 정미소가 지금도 영상에 담은 적이 있는데 정말 보기 귀한 그런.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를 찾아왔는데요. 이곳이 우리나라에서 마지막 남은 시간이 멈추어 버린 도시라고 하네요. 아직도 육십 년도에서 팔십 년대 그 사이에 풍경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런 도시라고 합니다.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어떤 도시인지 탐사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직진! 이곳이 유천이라는 곳인데요. 여기에 아주 옛날 감성을 자아낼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다고 하네요. 어떤 곳인지 노루모와 함께 천천히 돌면서 유천 모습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팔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모습들이 많이 남아 있다고 하네요. 극장과 방앗간, 뭐 이런 전파사 이런 건물들이 그대로 남아 있다고 하는데요. 유명한 시인분이 이곳에서 또 나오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시인분이 살아셨던 생가도 또 구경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어떤 곳인지 노루모와 천천히 한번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완전히 마을이 옛날 마을 그대로인데 청도 대포집도 있고 <laughs> 이거 완전히 어 옛날에 저희 어린 시절에 그 풍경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입니다.
자, 이쪽에 보면 우리 슈퍼 뭐 옛날 그런, 어, 거리가 아주 상당히 잘 조성이 되, 돼 있는데요. 이곳은, 어, 드라마 세트장도 아니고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주민들이 그 모습이랍니다. 어, 이렇게 아주 이 길 자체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쯤 뭘 말해주는 그런 곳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요 앞에 보시면은 여기 극장도 있고요. 유청극장이라고 있네요. 자, 잠깐 내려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곳이 유일하게 이렇게 정미소가 지금도 남아있고요. 옛날 건물 그대로네요. 여기 잠깐 들어가서 한번 여쭤볼까요? 아, 지금도 정미소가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계십니까? 몇 년도에 지은 거예요, 방앗간이? 상당히 오래된 것 같은데.
이 방 오래됐어요. 오래됐습니다.
예.
우리가 완제 가도 지금 그러니까 아가 일곱 살에다가 국민학교 졸업할 때 내려왔네.
아, 아, 여기에?
지금 오십 하나인데.
어.
그래도 삼십 안 넘으면 그런데 이 집 여기 본토백이 하던 사람이 어른 연세가 많아가지고 원해가 그래 우리가 인수를 받았거든요.
예. 아, 못하고. 아.
근데 이 아줌마, 아줌마가 시고 언제가 아줌마 구십이 넘었거든요. 지금 아줌마가 며느리가.
어, 예.
그것도 그 앞에부터 했거든요.
아, 아.
여기 하고 요 하다가 저 하다가 요로 이제 전부 넘어갔는데 그러다 그건 빼.
예. 여기가 지금 청도읍입니까?
그렇지. 청도군 청도읍을 들어가지.
아, 읍으로요.
청도군 청도읍.
옛날에 여기가 상당히 사람이 많았던가 봐요. 이 극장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예예, 시장 다 했어요. 극장도 극장님 불이 나빠가지고 야예 극장 다, 예, 다 했는데 그래 불이 타보면 뭐 야예 이런 거 타다가도 못하고 그건 군에서 다시 지난 옛날 돌풍이 안 돼.
아, 불이 나고 저것도 복원을 한 거구나. 어, 예.
예, 그게.
아, 근데 이 건물은 보니까 정말 아주 오래된 건물인데.
이래 오래된 겁니다. 앞에부터 했기 때문에 그럼 백 년 다 됐지.
이야, 참. 지금도 이렇게 건재하고, 지금, 지금도 이 기계가 잘 돌아가나 보죠, 그죠?
이게는 돌아갑니다.
아, <laughs> 아, 그래서 요게 좀, 네.
여기도 요, 요에도 물레방 하고 중간에 하다가 또 요로 넘어갔거든요. 전에 내가 어른한테 물어보니까 큰 며느리가 여기 있거든요.
아, 지금 여기는, 아, 네.
여기 물어보니까 경아, 그 몇 년 전에만 해도 그 건 그거 된다 하면 지금 금 백 년 다 됐지.
아, 그렇죠.
예, 예, 오래됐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는 이런 방앗간을 전국에 다녀봐도 볼 수가 없거든요.
예. 그리고 요, 요, 저, 저 봐봐.
네.
저 그리지.
예, 아, 상량식 한 게 있네요. 그죠?
예.
아, 이거 하나 좀 담아야 되겠네. 근데 일단 킬라나 모르겠다. 아, 상량.
요, 저 하다가, 요 하다가 이제 이걸 찍기 때문에.
아, 그렇네요.
오래됐지.
이야, 이, 이런 걸 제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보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 곳인데.
저거, 저, 먼저 분에 방송 가는 사람, 대구 사람이 왔는데, 책을 내가 가는, 처음도 어디가 어디가 하던데, 저 뭐 다 없애 뭐 없답니다.
네. 네. 없어요.
없으니 우리 요뿐이라는 다음에 또 온다 하면 그래 갔어요.
예. 근데 여기에 지금 극장하고, 극장은 뭐 다시 저 복원을 했다니까.
보고를 했는데, 앞에 요게 헐, 돌인데, 돌이 없어져 붙고, 앞에 허영파가나 딴 걸로 해놔.
예, 했고, 네. 아, 옛날 모습은 아니고, 예.
그래 나는 풍각에 스님 한 분 오신 이건 옛날 게 아니다.
어, 어.
그래 나는 저 문화관이 안 된다.
그러게요. 이걸 갖다 좀 이렇게 거리를 잘 조성해 놓으면 사람들이 많이 오겠는데.
많이 하십니다. 길가에 나 지금 많이 오고 많이 왔어요.
아, 많이 왔어요.
서울 방송 지금 전부 다.
음, 아, 그렇죠.
어제 방송 많이 옵니다. 아직 요새 조금 자
아, 그래요. 네. 하, 옛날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랬지.
아, 참 보기 귀한 이런 또 방앗간을 이렇게 계속 유지 보수하시고, 우리 조상님들의 이게, 이게 흔적이잖아요. 그죠?
그 내가 이거 문주부디 방갈 말하면 그래도 안 그렇다 하네요.
예. 예.
그래 곤치 좀 하고 요대로 써야 돼.
음, 예.
요새 이런 줄이 있으면 이런 줄이 없습니다.
그러게요. 아, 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게 옛날에 참 발통기로 했잖아요.
줄 이런 거 없어요. 예, 예.
옛날에는. 그죠?
여기 발동기가 돌아가는 저, 저 하고, 요.
근데 아, 옛날에 아, 여기서 발통기 돌려서 했고, 아, 지금은 이제 모타로 이렇게 하게 됐네.
예, 예, 저, 저, 두 군데 해가 요 내려갖고. 저, 저, 예, 예, 보리바 있었는데, 보리바도 뜯어보고, 저 밍도 탄데 밍도 뜯어보고, 나를 빠면 이제 가.
그죠? 아, 네. 아, 어, 요즘도 이제 요, 저, 곡식 갖고 오면 요서 이제, 어, 정리를 해주네.
예, 예, 나를 다 대놓고 안 했습니까?
그죠?
예, 예.
<laughs> 참 옛날에 그, 그 동네 어른분들이 요 방앗간 가면 이거, 이거 돌리던 게 생각이 많이, 이거 탁탁 치고 망치로 탁탁 치던 거. <laughs> 그런 생각이 많이 나네요. 아, 참 정말 보기, 아, 귀한 그런 곳을 이렇게 보고 있네요. 아, 이거 그럼 우리 바깥 어르신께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나 보죠?
근데 우리 아저씨 몇 년 전에 돌아가시고, 시동생, 둘째 시동생, 예, 딴 거 이래 안 하있기네.
아, 아, 시동생분이. 아, 잘 됐네. 좀 이어받아가지고, 예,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 고맙겠네요.
그래가 좀, 좀, 좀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게요.
오래된 좀 전에는 유지도 안 됐비다. 바락을 전기성 주고, 그래 나는 전기시도 안 못 되고 이랬거든.
네, 그렇죠. 음, 아,
그래도 내 뭐 있는 돈 갖고 전기시 되고 이랬지.
음, 음,
저거 자꾸 계속 돌아가면 아마 저기서도 걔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나랑 농사 그만이 안 돼.
음, 아, 그러게요. 그래요. 오래오래 이게 좀, 좀 보존되기를 바라고, 우리 요, 저 시청자분들이 보고 또 요 오시면은 이렇게 구경도 좀 하게 해주시면, 그래서 이렇게 오픈을 해 놓으셨나 보죠.
많이 오십니다. 옛날에는, 예?
구경하라고 오픈을 해 놓으신 겁니까?
여기 언제, 이제 낮에는 문을 열고, 얘네들이 일하러 밭에 가면 문을 닫고 나가요.
문을? 예. 아, 아, 그렇습니까?
그래, 이제 지금 문 닫아 하는 도중에 선생님 하신다.
음. 아유, 그렇습니까?
그래서 서울도 신문이 나왔어요.
네, 나올만 한데요. 나올만 합니다.
신, 신문에 아래 가가지고 신문 내가 왔다고 한 박스 보냈더라 신문을.
네. 아, 그래요?
예. 대구는 또 며칠 있다 올라가면서요.
어. 네. 자, 이렇게 소중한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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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네.
조심하고.
네. 아, 참 좋은 곳에서 아주 이렇게, 물론 요 경영하시는 분은 어렵겠지만은 저희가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옛날 감성을 그대로 자아내는, 네.
그래, 그래, 저 손님들이 이게 없어지면 딴 데 저로 갈 게 없거든.
그러게요.
그대로 유지해 연락해서 이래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예, 예, 갑시다.
자, 감사합니다. 네네. 네.
여러분들 몸 조심하세요.
네. 아, 어머니 같은 분이, 어, 제가 덥다고 또 이렇게 걱정도 해주시고 그러네요. <laughs> 네. <laughs> 네네. <laughs> 여기가 건물이 일제시대 그대로 사료 판매소 청도군 축산협동조합 해갖고 옛날에 사료를 팔던 데 같아요. 여기가 보면은 유천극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지금 유천극장, 옛날에 여기도 어, 이렇게 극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지금 이런, 어, 극장 간판 참 아주 상당히 <laughs> 정겨운데요. 요 앞에 우리 형들은 맨날 진을 치고 그랬죠. 저희들은 한번 따라가면 좋겠는데 하는 마음도 가졌었고, 요 상영중 요 안에 들어갈 수는 없겠죠. 아, 이렇게 포스터도 안에 많이 있는데, 아, 안에 들어갈 수는 없게 해놨네요. 이렇게 안에도 좀 들어가서 이렇게 관람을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좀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요런 것도 지금 해놨는데, 아, 상영중, 안개, 아, 참 옛날 영화들 참 대단하네요. 아, 유천극장, 요 얄개, 명량 <laughs> 얄개, 아유, 유명했죠. 아, 요 상영 시간이 옛날에 갱로 우대증을 보여주시면 무료입니다. 옛날에 해놨네요. 전설의 왼칼잡이, 뭐, 쭉 아주 보시면 옛날에 조금 생각나는 그런 영화들이 보이죠. 아, 요렇게 여기는, 어, 이런 식으로 좀 옛 건물들을, 어, 허물지 않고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관리가 많이 안 됐네요. 요 중앙소리사. 아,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맨 소재지 아니면 이런 지자체에서 이렇게 관리를 해놨기 때문에, 어, 그대로 지금 옛날 모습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또 조금 우리 옛날에 살던 한옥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청도 이호우와 이영도 생가 해가지고 천구백십 년경에 지어진 근대 한옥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어, 여기가 긴데요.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많이 지금 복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옛날에 팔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담장이죠. 아, 이곳이 이호와 이맹도의 천구백십 년대 지어진 한옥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복원이 많이 됐네요. 이 글을 쓰시고 뭐 이렇게 했던 문인이었었다고 하니까 많은 것들을 남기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천천히 한번 돌아보도록 할까요? 요 근래에도 담장이 이쁜 마을을 제가 한번 영상에 담은 적이 있는데, 요가 이호우 생가라고 하죠. 어, 지금 여기가 어, 대충 마루가 되겠고, 복원을 해 놓으니까 옛날 그런 정서의 맛은 나지 않고, 요런 거를 보니까 옛날, 옛날 건축자재 그대로인 것 같아요. 아, 상향식 한, 요 방을 좀, 좀 볼 수 있네. 아, 방을 볼 수 있네요. 아, 이렇게 도배까지 깨끗이 해놨네요. 아, 이렇게 해서, 음, 복원을 해가지고, 뒤에는 요리 대나무 밭이고, 옛날에 전부 다 농협 창고들, 옛날 모습 그대로네요. 아, 이렇게 여기에 오시면은 이런 것도 구경을 할 수 있는 덤이 있습니다. 아, 시내인데도 멋지네요. 어, 여기가 정지인 것 같고, 아, 여기는 이제 아르치 사랑방 요런 용도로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바퀴 지금 삥 돌아보고 있는데요. 이리 나가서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노루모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남은 쥐를 모두 잡자 이렇게 해놨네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 오후 세 시 날짜까지 적어놨습니다. 뻥튀기 아저씨 옆에는 아주 많은 애들이 몰려 있었죠. 그 당시는 간식이 거의 없다 보니까 유일하게 밖으로 튀어나온 거 하나씩 주워 먹는 게 그것도 맛이 상당히 좋았죠. 여기도 보면은 문방구였었군요. 그래서 문방구가 옛날 그 모습으로 이렇게 남아있네요.
자, 오늘 노루모가 청도 쪽에 와가지고 아주 제 유년 시절에 감성을 완전 자아낼 수 있는 그런 곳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요 오래된 방앗간의 그 주인분하고도 이야기를 나눠봤지만은 아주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네요. 아주 상당히 오래된 방앗간이고 주인이 중간에 한번 바뀌었다고 그러네요. 어, 연세가 많으셔서 방앗간을 운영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어, 방앗간을 인수해서 오신 분이 또 이야기를 해주시고 많은 언론사에서도 다녀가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요 극장은 불이 나가지고 한번 요 외형이 지금 복원이 됐다고 하니까 옛날 모습 그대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옛날에 여기 아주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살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자, 오늘 청도에서 인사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시간이 나시면 한번 이 청도 이 거리 제가 주소를 자막으로 넣어 놓을 테니까 한번 오셔서 걸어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자, 내일 또 새로운 오지 새로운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곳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